안녕하세요. 배우 이지민입니다. 잘 지내셨죠? 네, 저는 2024년을 마감하는 겨울부터 2025년을 여는 겨울에 이르기까지 개인적으로 굉장히 무서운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의도하지 않은 저의 실수로 많은 사람에게 피해를 드리게 되었고, 저는 그로 인해 많은 큰 죄책감과 그리고 그 무서운 세계를 진정 다 보지 못했지만 그러한 세계를 보고 굉장히 깜짝 놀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무언가 시대에 발맞춰 가기 위해서 저 나름대로는 익숙해지려고 했던 그런 온라인 세계에서 뭔가 제가 정말 단단히 오해하고 있었던 게 있더라고요. 그건 바로 해시태그인데, 사실은 정말 그렇게 될지 몰랐는데 제가 해시태그를 레퍼런스의 개념으로도 생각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그게 정말 큰 또 저의 큰 실수였는데, 어찌되었든 네, 지금 다 이겨나가진 않았지만 더 이상 이렇게 숨어 지낼 수만은 없다는 생각에 네, 이제 조금씩 다시 세상 밖으로 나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제가 지으려고 하는 어떤 웃음과 미소는 가식이라기보다는 지금 만들려고 하는 미소가 진짜 그리고 자연스러운 웃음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네. <laughs> 자, 웃으면 복이 오겠지요. 저뿐만이 아니라 지금 저와 이 영상을 함께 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복이 왔으면 좋겠고요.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정말 놀라운데 이렇게 숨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독자가 한 분 한 분씩 들어가더라고요. 그게 너무 신기해서 아, 내가 지금 이러고만 숨어 있으면 안 되겠구나라는 그러한 응원의 메시지를 많이 던져주세요. 그래서 저도 다시 좋은 배우가 되기 위해서 네, 그 과정, 노력, 모습들을 제 채널에 꾸준히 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수다가 얼마나 계속, 그러니까 아주 자주는 아니어도 항상 유념하고 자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꽃샘추위 잘 이겨나가시고, 네, 이제 봄날이 머지 않았으니까 <laughs> 건강하게 봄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